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건강 삼육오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또 의외로 잘 모르시는 건강정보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 혹은 본인이 기침이 너무 오래가서 걱정해 본 적 있으신가요? 보통 기침이 오래가면 폐에 문제가 생긴 건 아닐까 하고 걱정부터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놀랍게도 기침이 오래갈 때 폐보다 먼저 의심해봐야 할 의외의 장기가 있습니다. 과연 어디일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미스터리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Let's go! 많은 분들이 기침은 당연히 폐나 기관지와 관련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감기나 독감, 폐렴, 기관지염 같은 질환들이 기침의 가장 흔한 원인이긴 하죠. 이런 질환들은 목과 기관지의 염증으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가 많으며 바이러스나 세균 감염이 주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초기에는 가벼운 목 통증이나 콧물과 함께 시작될 수 있지만 점차 기침이 심해지고 가래가 동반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적절한 치료와 휴식을 병행하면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증상이 호전되는 양상을 보입니다. 그런데 만약 기침이 삼 주 이상, 길게는 팔 주 이상 지속된다면 우리는 이것을 만성기침이라고 부릅니다. 만성기침의 원인은 정말 다양하고 복잡합니다. 물론 흡연이나 천식, 만성 폐쇄성 폐질환 씨오피디 같은 폐 관련 질환들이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흡연은 폐 기능을 저하시키고 기관지를 만성적으로 자극하여 기침을 유발하는 가장 강력한 요인 중 하나이며, 천식은 기도의 과민 반응으로 인해 기침, 숨가쁨, 쌕쌕거림을 동반하는 대표적인 만성호흡기 질환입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 역시 기관지 염증과 폐 손상으로 인해 지속적인 기침과 가래를 유발하죠. 하지만 이 외에도 의외의 원인들이 숨어 있다는 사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이 의외의 원인 중 하나인데요. 정답을 공개하기 전에 잠시 힌트를 드릴까요? 이 장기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기에 문제가 생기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쓰린 증상이 동반될 때도 많습니다. 또 때로는 가슴 한가운데가 타는 듯한 불쾌한 느낌을 경험하기도 하죠. 이러한 증상들이 기침과 함께 나타난다면 이 장기가 보내는 이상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감이 오시나요? 정답은 바로 식도입니다. 네, 맞습니다. 폐가 아니라 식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실 텐데요. 특히 위식도 역류질환 지이알디, 만성기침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그럼 이제 위식도 역류질환이 정확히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기침과 연결되는지 좀 더 자세히 파고들어 볼까요? 위식도 역류질환이란 무엇일까요? 쉽게 말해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면서 식도 점막을 자극하는 질환입니다. 우리 위에는 음식물 소화를 돕기 위해 염산 성분의 위산이 분비되는데 이 위산은 피에이치 일 점 오삼, 오 정도로 매우 강력한 산성을 띠고 있습니다.
위 자체는 이 강력한 위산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두꺼운 점액층과 중탄산염 보호막을 가지고 있지만 식도는 위산에 대한 방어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정상적인 경우에는 위와 식도 경계 부위에 있는 하부 식도 괄약근이라는 근육고리가 닫혀 있어서 위 내용물, 특히 위산이 식도로 넘어오는 것을 효과적으로 막아줍니다. 이 괄약근은 음식물이 내려갈 때만 열리고 그 외의 시간에는 닫혀 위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이 괄약근이 약해지거나 일시적으로 부적절하게 이완되면, 즉 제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되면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게 되고 이로 인해 식도 점막이 손상되어 다양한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증상은 바로 가슴 쓰림 하트번입니다. 가슴 명치 부위에서부터 목구멍까지 타는 듯한 작열감이 느껴지고 목구멍으로 신물이나 쓴맛이 넘어오는 산 역류 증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식사 후나 누웠을 때 또는 몸을 앞으로 숙일 때 더욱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위식도 역류 질환 환자 중 약 삼십 퍼센트는 이러한 전형적인 증상 없이 기침이나 쉰 목소리, 인후통, 목 이물감, 목에 무언가 걸린 듯한 느낌 같은 비전형적인 증상만을 호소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마른 기침이 오래가고 밤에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다면 위식도 역류 질환을 강력하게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위식도 역류 질환은 만성 기침의 원인 중 약 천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매우 흔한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위식도 역류 질환이 어떻게 기침을 유발하는 것일까요? 몇 가지 복잡한 생리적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첫째, 역류된 위산이 직접적으로 식도 점막뿐만 아니라 후두와 기관지 점막을 자극하여 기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위산이 역류하여 식도를 넘어 성대 근처까지 올라오게 되면 성대에 염증을 일으켜 쉰 목소리에선가 나게 하거나 인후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위산 입자가 직접 기도로 흡인되면 기관지 염증을 유발하고 이것이 반복적인 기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치 외부 이물질이 들어왔을 때 몸이 이를 제거하려는 방어작용을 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둘째, 식도 하부에 있는 미주신경 vagus nerve를 자극하여 반사적으로 기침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식도 점막에는 다양한 감각 수용체들이 분포하는데 위산이 역류하여 이 수용체들을 자극하면 미주신경을 통해 뇌로 신호가 전달됩니다. 뇌는 이 신호를 기도에 문제가 생겼다고 오인하여 기침 반사를 촉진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마치 위산이 직접 기도에 들어가지는 않았더라도 식도의 자극이 신경학적인 경로를 통해 기침을 유발하는 일종의 식도 마이너스 기관지 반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목에 가시가 걸렸을 때 기침을 하는 것과 비슷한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메커니즘으로 인해 위식도 역류 질환은 만성 기침에 숨겨진 주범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만약 내가 만성 기침으로 고통받고 있다면 위식도 역류 질환을 어떻게 의심해 볼 수 있을까요? 다음과 같은 특징들이 있다면 위식도 역류성 기침일 가능성이 높으므로 의료 전문가와 상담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첫째, 식후에 기침이 심해지는 경우입니다. 특히 과식을 하거나 지방 함량이 높은 기름진 음식을 먹고 나면 위산 분비가 활발해지고 하부식도 괄약근의 이완이 증가하여 역류가 잘 일어나기 때문에 기침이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배가 부르면 복부 압력도 증가하여 역류를 부추기게 됩니다. 둘째, 밤에 잠자리에 들었을 때나 누웠을 때 기침이 더 심해지는 경우입니다. 중력의 영향으로 인해 수평 자세에서는 위산이 식도로 더 쉽게 역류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밤중에 기침 발작을 일으키기 쉽고 심한 경우 기침 때문에 잠을 깨는 경우도 흔합니다. 잠을 자는 동안 무의식적으로 역류가 발생하여 기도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이죠. 셋째, 가슴 쓰림이나 신물 넘어옴 같은 전형적인 역류 증상이 동반될 때입니다. 물론 이 증상이 없더라도 위식도 역류성 기침일 수 있지만 이러한 전형적인 소화기 증상들이 함께 나타나면 위식도 역류 질환의 강력한 신호가 됩니다. 넷째, 특정 음식이나 음료 섭취 후 기침이 악화되는 경우입니다. 커피, 알코올, 술, 탄산음료, 초콜릿, 박하 페퍼민트, 토마토 소스, 오렌지 주스 같은 산성, 과일 주스, 그리고 매운 음식 등은 하부식도 괄약근을 이완시키거나 위산 분비를 촉진하여 역류를 악화시킬 수 있으니 섭취 후 기침이 심해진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다섯째, 감기약이나 천식약을 복용해도 기침이 좀처럼 호전되지 않는 경우입니다. 일반적인 폐질환 치료에 반응이 없다면 다른 원인을, 특히 위식도 역류질환과 같은 소화기계 원인을 찾아봐야 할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여섯째, 아침에 목이 쉬어 있거나 목 이물감, 마른 기침이 자주 발생하는 경우에도 위산 역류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밤새 역류된 위산이 후두와 인두를 자극하여 아침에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럼 이제 치료와 관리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위식도 역류 질환으로 인한 만성 기침은 다행히 생활 습관 개선과 적절한 약물 치료를 통해 충분히 조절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증상이 나타났을 때 방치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자세입니다. 먼저 생활 습관 개선이 가장 중요하며 이는 약물 치료만큼이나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첫째, 식사 습관을 철저하게 바꿔야 합니다. 과식은 절대 금물. 위가 가득 차면 위 내 압력이 높아져 역류가 쉽게 발생합니다. 소량씩 자주 먹는 것이 위 부담을 줄이고 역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식사 후 바로 눕지 말고 최소 이십삼 시간 정도는 앉아있거나 가벼운 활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력의 도움으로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취침 삼 시간 전에는 음식 섭취를 완전히 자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야식은 위식도 역류질환의 최악의 적입니다. 둘째, 피해야 할 음식을 정확히 알아두고 섭취를 제한해야 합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커피, 술, 탄산음료, 초콜릿, 박하 페퍼민트, 토마토, 오렌지 주스 같은 산성 과일 주스, 고지방 음식, 매운 음식 등은 하부식도 괄약근의 기능을 약화시키거나 위산 분비를 촉진하여 역류를 악화시킬 수 있으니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소화하기 쉽고 자극적이지 않은 음식을 위주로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셋째, 체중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복부 비만은 위를 압박하여 복부 내 압력을 높이고 이로 인해 위 내용물이 식도로 쉽게 역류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은 위식도 역류 질환 관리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꾸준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으로 건강한 체중을 유지해주세요. 넷째, 옷차림에도 신경 써주세요. 너무 꽉 끼는 옷, 특히 허리 부분을 압박하는 벨트나 보정, 속옷 등은 복부 압력을 높여 역류를 유발할 수 있으니 편안하고 넉넉한 옷을 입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금연과 금주는 필수입니다. 흡연은 침분비를 감소시켜 위산 중화 능력을 떨어뜨리고 하부식도 괄약근의 기능을 약화시키며 식도 점막을 직접 자극합니다. 알코올 역시 하부식도 괄약근을 이완시키고 위산 분비를 증가시키므로 반드시 끊어야 합니다. 여섯째, 침대 머리를 높이는 것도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잠을 잘 때 상체가 천오백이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오도록 침대 머리맡에 베개를 여러 개 받치거나 침대 다리 밑에 블록을 고여서 침대 자체의 경사를 조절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중력의 도움으로 밤 동안 위산 역류를 상당 부분 줄일 수 있어 야간 기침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증상이 많이 호전될 수 있지만 심한 경우에는 약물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위산 분비 억제제, 프로톤 펌프 억제제, 에이치 이 차단제나 위장 운동 개선제, 제산제 등이 주로 사용되며 위산 분비를 억제하여 식도 점막의 손상을 막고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의사의 정확한 진단과 처방에 따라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혹 약물 치료 시작 후 바로 기침이 멈추지 않는다고 실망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식도 점막이 위산에 의해 손상된 상태이므로 완전히 회복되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보통 약 스물세 개월 정도 꾸준한 치료가 필요할 수 있으며 이 기간 동안 의사의 지시에 따라 약을 복용하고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노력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또한 약물 치료 효과가 미미하거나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내시경 검사를 통해 식도 상태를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조직 검사를 시행하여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나아가 아주 드물지만 약물 치료에도 반응이 없는 심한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정확한 진단입니다. 만성 기침의 원인은 위식도 역류질환 외에도 후비루 증후군, 코에서 목 뒤로 콧물이 넘어가는 현상, 천식, 기관지 확장증, 약물 부작용의 고혈압약인 에이씨이 억제제, 만성 기관지염, 폐암 등 매우 다양하고 복합적일 수 있기 때문에 자가 진단보다는 반드시 병원에 방문하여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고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호흡기 내과 전문의나 소화기 내과 전문의를 찾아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의사는 환자의 병력 청취, 신체 검진, 그리고 필요에 따라 흉부 엑스레이, 폐 기능 검사, 내시경 검사, 이십사 시간 식도 산도 검사, 피에이치 모니터링 등 다양한 검사를 통해 정확한 원인을 찾아낼 것입니다. 이러한 감별 진단을 통해 각 환자에게 가장 적합한 치료 계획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폐보다 식도를 의심해야 하는 만성기침의 의외의 원인, 바로 위식도 역류 질환에 대해 정말 자세하고 깊이 있게 알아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우리 몸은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고 한 장기의 문제가 다른 장기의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사실이 정말 신기하고 놀랍지 않으신가요? 우리 몸은 유기적인 하나의 시스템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혹시 지금 오래가는 기침 때문에 밤잠을 설치고 일상생활의 불편함을 느끼며 힘들어하고 계시다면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작은 실마리이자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절대 혼자서 고민하거나 민간요법에 의존하지 마세요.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위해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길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건강 정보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건강하게 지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